잘생겼던 썸남. 기억에 진하게 남네. 지금 남친 생겼는데도 가끔 생각나. 뭐 그럴 수 있죠. 자기 눈에 보이는 게 가장 중요하죠. 일단 외모가 기억나면 사실 외모를 따라가는 게 맞거든요. 외모가 마음에 들면 외모 따라가는 게 사실 맞아요. 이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죠. 실제로 외모랑 성격하면은 외모가 성격이다. 요즘 다 외모 선택합니다. 외모만 잘나서 되는 거 없지만 생각보다 성격만 잘나서 잘 되는 건 더 없어요. 그러니까 외모가 그나마 낫다. 근데 이제 외모라는 게 자기의 마음에 들어야 되니까 여러분 자기가 원하는 외모의 남성, 여성분이 있으면 무조건 붙잡으셔야 됩니다. 뭐 붙잡는다는 게 실패하기 위해서 붙잡으라는 게 아니라 진짜로 꼭 그 인연은 잡는 게 여러분에게 좋아요. 생각보다 외모에 대한 취향이 진짜 사람마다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외모만 봐서도 여러분의 어떻게 보면 이상형 그리고 꿈에 그리던 그 사람과 연애와 결혼했다는 생각에 늘 행복할 수 있어요. 생각보다 외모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꼭 꼭 여러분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놓치지는 마세요.